시작.
맛있었습니다. <laughs> 아십니다. <laughs> 맛있어.
이것도 울렁증 있네.
맛있습니다.
카메라 울렁증 있네. 아이고 참.
요구르트 먹방이 시작하겠습니다. 뭐 이렇게 해야지.
요구르트 시작하겠습니다.
이 뭐가 또 들이내미니까 이걸 또 못하네 또.
안 돼.
아이고 참.
요구르트 먹방 시작하겠습니다.
자연스럽게 해야 돼. 너무 의식하면 안 돼. 무슨 말을 해야지.
맛있습니다.
뭐야?
맛있어요.
실패야 실패.
계속해.
주안이 거 별로 화질 안 좋잖아.
엄청 좋아.
하고.
맛있습니다. <laughs> 맛있습니다. 킁킁.
이게 다야? 니는 유튜버의 자격이 없어.
그만 구독과 좋아요.
뭘 했다고 씨. 뭐 했다고 씨. 뭐 했다고
구독과 좋아요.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요.
뭘 했는데 뭘 보여주고 그런 말을 해. 뜯지 마, 뜯지 마.